육 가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여섯 장의 카드가 어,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한 장을 꺼내고 숫자를 확인한 다음에 다시 주머니에 넣고, 그 다음에 다시 꺼내고 다시 확인해서 다시 주머니에 넣는 이런 시행을 어, 반복을 할 건데, 네 번 반복을 한다라고 돼 있어요. 이때 확인한 네 개의 수의 평균을 x바, 표본 평균이라고 한다고 했을 때 이게 사분의 십일의 확률이 얼마가 되겠느냐를 묻고 있거든요. 일단 네 번 시행을 했기 때문에 요걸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, 엑스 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게요. 그러면 요거를 다 더해서 사로 나눈 게 지금 x바라는 얘기죠. 표본 평균이. 그런데 그게 사분의 십일이 나올 때를 구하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 얘기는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포가 십일이 된다는 얘기인데, 지금 일에서부터 육까지의 자연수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일단 최소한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, 엑스 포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겠죠. 그래서 이 십일을 채우는데 일을 하나씩 다 빼면은 칠이 남습니다. 이렇게 칠이 남죠. 그렇게 해놓고 엑스 원, 그 다음에 엑스 투, 엑스 쓰리, 엑스 포 요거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것과 같죠. 자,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걸 중복조합으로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일, 뭐 일, 그 다음에 일, 그 다음에 어, 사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사, 일, 일, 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이런 형태로 이 엑스 원부터 엑스 포까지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으로 해석을 하면 되기 때문에 요걸 중복조합으로 볼 수 있거든요. 그럼 요거는 사 에이치 칠이 됩니다. 그럼 사 에이치 칠은 얼마냐면 시-, 여기 사 더하기 칠은 십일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일을 빼고 칠이라고 보면 되죠. 그러면 십 씨 삼이 돼요. 그럼 삼 곱하기 이분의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이 됩니다. 그럼 요건 삼이고 요건 사겠죠? 그럼 백이십 개가 돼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제 고려를 해줘야 될 게 뭐냐면, 이게 그 카드가 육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일씩은 들어가 있잖아요. 그러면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, 엑스 포가 최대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오까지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육하고 칠은 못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칠이 이제 육하고 칠이 못 들어가는데, 그러면 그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빼줘야 돼요. 그래서 칠이 들어가는 케이스는 하나, 여기 이제 하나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영이겠죠. 요거는 네 가지가 나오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육이 하나 들어가고 일 하나 들어가고 영, 영이 들어가는 케이스. 요거는 사 팩을 이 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열두 가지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열여섯 개가 빠져야 돼요. 그럼 백이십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, 어, 요거는 백사가 되겠죠. 그럼 전체 그 황-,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, 한 번 뽑을 때마다 지금 보면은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 네 번 반복을 했으니까 육의 네 제곱이 되겠죠? 그러면 육의 네 제곱분의 백사가 되는 겁니다.
그죠? 자, 그러면 요거를 이로 나누, 이로 나누게 되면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, 그 다음에 삼이죠. 그죠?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이로 나누면은 오십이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로 한 번 더 나눌게요. 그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죠? 그러면 이십육이 되겠죠. 이로 한 번 더 나누면 요렇게 됩니다. 그럼 십삼이 되겠네요. 그러면 이십칠 곱하기 육이니까 육 곱하기 칠은 사 올라가면 십이니까 십육이죠. 그러면 백육십이분의 십삼이 나오게 돼요. 자, 문제에서는 P분의 Q의 꼴을 봐야 되는 거니까 P는 백육십이고 Q는 지금 십삼이거든요. 그래서 P 플러스 Q는 백칠십오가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.